예. 야, 이거 마구야.
오케이.
코치님은 10m를 되게 중요시한다. 요 안에 나는 승패가 난다고 생각하거든. 이제 뭐 슬라이딩도 당연히 중요하지. 슬라이딩도 중요한데 10m 여기에서의 얼마만큼 그 탄력 있게 가주냐, 그게 되게 중요시 생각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자, 베이스 어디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요.
아이, 그봐. 그러면 안 되지.
네.
베이스 지금 어디로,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잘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지. 그치?
네.
방향성 좋다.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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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내가 아까 뭐라 그랬지? 아, 백이구나 하면 그때 그냥 하면 돼.
네.
오케이. 그렇게라도 자꾸 해. 그러면서 뭐가 좋아질 것 같아, 현종아? 그치? 반응이 좋아진다. 내가 갈 수 있는 반응이 백턴이 힘이 생긴다. 도루를 잘하려면 뭐가 좋아야 될 것 같냐? 스피드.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반응. 맞아. 맞아. 근데 심리적으로 내가 여기가 불안하면 여기 뛰는 거를 더 자신 있게 뛰어. 그거를 없애려고 하는 거야, 훈련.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서 아, 지금 내가 이렇게 떠서 가는구나, 이런 걸 알아야 돼. 그게 현종이 원래 딱 스타트 준비 자세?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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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스피드가 안 나도 자꾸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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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에서 스피드를 자꾸 내려고 연습을 해야지. 자꾸 떠서 가려고 하지 마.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하지 말고, 현종아, 내 다음 발이 여기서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라고.
오케이. 자, 지금도 가다가 점핑한다. 네. 점핑하지 말고 그냥 거기서 미끄러져 바로. 네. 그렇지. 그렇지. 지금 괜찮았어. 네.
오,
오.
만재야, 너랑 뛰어서 쟤가 이길 자신 있단다야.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위에서 약간 꽂힌 듯한 느낌이 들거든?
예.
근데 잘했어. 지금 아까 처음보다는 완전 좋아.
카메라를 찍고 있어서. 아,
나아지고 있으니까 위에서 꽂히지 말고 자꾸 밑에서.
예.
좀 그 중에 그래도 제일 헷갈리고 어려운 게 좀 뭐야?
주자 2루에 타구 판단할 때 라이너 나왔어요.
라인 드라이브. 그게 지금 제일 어려워. 지금 한 것 중에.
네, 지금
아, 한 것 중에는? 그거는 민재야, 노하우는 뭐냐?
한 베이스.
한 베이스. 한 베이스. 그건 타구 판단 훈련하고, 아까 지금 민재 형이 얘기한 것처럼 라인 드라이브에 대한 타구 판단은 한 베이스. 근데 이제 그런 연습은 결국에는 타구 판단을 하면서 연습하고, 우리 이렇게 훈련하면서 연습하고, 뭐 다른 이제 형들이나 뭐 이렇게 할 때도 다 뒤에서 다 계속 봐야 되고.
안녕하십니까. LG 트윈스 신인 김현종입니다. 저 엑스트라 베이스 러닝 했습니다. 베이스 러닝이 제일 힘들어요. 생각해야 될 게 많고 이렇게 정해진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는 완전 처음 해보는 훈련이어가지고 뭔가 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적응은 됐어요. 백을 할 때 저는 원래 그 날랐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땅으로 가라고. 근데 또 코치님이 스타트 뛰는 거는 잘 뛰는데 그 백하는 게 잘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네, 백하는 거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형들도 많이 도와주고 챙겨주셔서 좀 낯설긴 하지만 나름 재밌습니다. 마지막에 뭐 네, 뛰는 건 진짜 제가 자신이 있는데 이 백이 잘 안 돼요. 근데 마지막에는 이제 뛰는 것만 해가지고 그나마 좀 낫지 않아? 좀 딱딱한 것 같아요. 제가 좀 플레이도 좀 과격하기도 하고 미국 야구를 제가 되게 많이 보거든요. 제가 맨날 롤모델을 타티스 주니어라고 했잖아요. 근데 뭐 아크로바틱한 플레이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한 번도 예쁘게 좀 해야겠다, 좀 안정감 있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못 해봐서 항상 강강강이나 아니면 좀 위험한 플레이가 많았었거든요. 고등학교 때도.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우영이 형은 별로 딱히 투수다 보니까 용준이 형은 제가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미국 가는 게 꿈이죠. 야구 한번 했으면 제일 잘하는 데 가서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 쏘고 있어요. 쏜 것 같진 않고 아직 쏠 기미는 안 보이고 쏘고 있는 중입니다. 안 다치는 게 제일 첫 번째인 것 같고, 워낙 배울 게 많은 선배님들, 형들이 많으니까 많이 배우고 나서 1군 엔트리에 드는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잘 하시는 외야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래도 좀 열심히 해서 1군 잠실 야구장에서 뵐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